안녕하십니까. 김필수 자동차 연구소의 김필수입니다. 오늘 주제는요, 이륜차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이 배달업이 상당히 성장한 거 여러분들 많이 아실 겁니다. 요새 보면 쿠팡이라든지 또 배민이라든지 특히 뉴욕 상장을 한다, 또 투자를 받는다 등등 해서 굉장히 인기를 많이 끌고 있습니다. 물론 배달업은요, 일반 자동차를 이용하기도 하지만은, 어, 이륜차를 이용을 해서 배달업종도 가히 폭발적으로 증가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사회적 문제도 상당히 많이 부각이 됐었죠. 최근에 고급 아파트를 중심으로 해서 오토바이가 들어오지 못하게 만든다든지, 또 지하로 유입시킨다든지, 또 출입할 때 여러 가지 허가에 관련된 여러 가지 인권에 대한 부분들이 많이 부각이 되면서 사회적 이슈가 되기도 했었습니다. 그만큼 성장을 했지만은 이 동전의 어두운 부분들이 많이 부각된 그런 부분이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 문화적 부분의 어떤 상승을 통해서 지금의 여러 가지 문제점을 선진형으로 바꿔야 되는 것은 당연하다고 볼 수가 있고요. 배달업종이 올라감으로 인해서 이륜차의 필요성, 또 이륜차의 업그레이드가 동시에 진행되는 부분들은 상당히 긍정적으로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상대적으로요, 어, 순수한 이륜차 분야를 보게 되면은, 어, 상당히 부정적인 정도를 떠나서요, 최근에 들어와서는 최고의 악재가 많이 누적된 것이 벌써 수십 년이 반복돼 왔었고요. 이륜차 산업과 문화가 이미 무너진 지 오래라고 분명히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국내 이륜차는요, 연간 이 거래 대수가 십이, 삼만 대 정도뿐이 되질 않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이전에는요, 국내 연간 판매가 이륜차가 이십구만여 대여서 거의 삼십만 대 이르면서요, 그 이후에 이륜차에 대한 부분들이 부정적인 시각도 팽배되고 정부의 어떤 이륜차에 대한 관심이 상당히 떨어지면서 산업과 문화가 모두 도태되는 것이 바로 이륜차 산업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또 문화라고 볼 수가 있겠죠. 예전에 아실 겁니다. 이륜차 하게 되면은, 어, 대림, 혼다, 또 효성, 스즈키라는 두 개의 국내 제작사가 있었지만은요, 이미 두 개가 거의 사라졌다 이렇게 보시는 게 정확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시장 점유율에 대한 부분들도요, 혼다 자동차 같은 것들이 석권을 하면서요, 국내의 어떤 생산 기반의 이륜차 산업은 이미 무너졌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최근에 어떤 이륜차 부분들을 왜곡시키고 성장을 못 시킨 부분들에 대한 정부의 책임은 가장 누구보다도 크다고 분명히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문화 자체, 이륜차 문화 어떻습니까? 좀 전에 제가 배달업을 말씀드렸지만은 부정적인 시각이 상당히 크다고 볼 수가 있죠. 보도, 차도 구분 없이 달리고 있고요. 횡단보도를 따라서 걷는다든지 또 보도 위에 주차를 한다든지, 항상 우리가 보도 위에 움직이는 보행자들이 위협을 많이 느끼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륜차 또는 자전거라고 분명히 볼 수가 있거든요. 그만큼 배달업이 업종에 성행을 하면서 엉망이 된 부분들이 지금의 현 시점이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제도적인 부분을 한번 살펴보시면요, 더 엉망이라는 거 아마 아실 겁니다. 일반 등록제가 아니라 사용신고제라는 거 아실 겁니다. 읍면 동장한테 신고만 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사용신고제도의 체계적인 관리에 대한 것들도 지금 부재되어 있고요. 이륜차 정비제도도 아예 없습니다. 일반 자동차 대비해서 수명이 오 년 정도 내외의 반뿐이 되지 않다 보니까 검사제도의 실효성에 대한 부분들이 많이 부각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또 아시겠지만 보험제도 어떻습니까? 책임보험이 의무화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재보험 가입을 안 해서 무보험 이륜차 사업자들도 굉장히 많다는 것이죠. 국내에서 이륜차는요, 말소 등록하게 되면 끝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폐차도 시키질 않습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이륜차 자체는요, 폐차장에 갖다 주면은 좋겠지만은 불편하니까 산이나 강에 아무데나 버리는 경우도 많습니다. 아무데나 버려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만큼 국내 이륜차에 대한 부분들은요, 탄생부터 말소, 폐차할 때까지 모든 게 불무지라고 분명히 볼 수가 있어요. 물론 담당 부서인 국토교통부에서 최근에 몇 년 사이에 이륜차에 대한 정책 연구도 진행한 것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최근에 들어와서는 이륜차 튜닝에 대한 부분들도 관심을 갖고 진행한다고 하고 있는데요. 중요한 부분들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먼저 해야 될 일이 많고 그 순서대로 진행을 하면서 업그레이드를 시켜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주먹구구 형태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실제로 이 결과 도출을 통해서 해당 분야가 개선이 되느냐, 개선이 되고 있지 않다는 겁니다. 이게 실제로 일선에 반영이 돼서 제도 개선을 통해서 이륜차 산업과 문화 발전에 기여하는 것이 전혀 없다는 거, 이런 부분들은 상당히 좀 문제점이 큰 것이 아닌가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예전에도 한번 이륜차 문제점을 말씀드릴 때 그런 말씀도 드렸죠. 오이시디 국가 삼십사 개국 중에서 유일하게 고속도로나 자동차 전용도로를 운행하지 못하는 국가가 대한민국이 유일하다, 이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아직 여론 형성상 어, 자동차 전용 도로에 이륜차가 진입을 하게 되면 사고의 가능성 어느 때보다도 크다고 분명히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 최근에 같이 배달업이 성행한 상태에서 배달 오토바이가 어, 자동차 전용 도로라든지 고속도로에 들어오는 거, 여러분들 아마 느끼시면 끔찍하지 않습니까? 그만큼 아직도 이런 성숙된 분위기가 아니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것들에 대해서 노력은 제대로 하고 있지도 않으면서 산업과 문화가 완전히 도태되고 있다는 것은 분명히 책임이 크다는 것을 이 통감해야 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요, 이렇게 불모지인 산업과 문화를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는 계기를 만들어 보자는 겁니다. 특히 배달업에 대한 어떤 권리에 대한 부분들이라든지 운행에 대한 부분들을 강조를 함으로 인해서 이륜차 산업과 문화를 이 후진적인 부분들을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는 계기로 삼는다면 충분히 우리가 선진형으로 도약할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분명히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대로 배달업의 활약 국면을 이용한 이륜차 산업과 문화에 대한 업그레이드를 통해서 좀 더 국내 이륜차 산업 문화에 대한 정착 기회가 만들어졌으면 하는 생각이 들고요. 여러분들도 직접 운전을 하시면서 어, 피부로 느낄 수 있는 이륜차의 문제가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번 기회에 분명히 활용을 해서요, 선진형으로 도약할 수 있는 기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고맙습니다.